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쓰담쓰담. 오늘은 화북에 나와 있는데요. 더큰내일센터에서 처음으로 쓰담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제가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달려왔죠. 어? 저기 사람들 모여있는데? 가보시죠. 수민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아이고, 오셨네요. 네.
네, 제가
멋있는 옷을 입고 오셨네.
멋있는 옷이랑 이것도
네. 네.
마대도 챙겨왔습니다.
준비된 쓰담쓰담이군요. 좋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이제 조금 기다렸다 다른 참여자분들 오시면은 같이 이제 설명하고 그다음에 쓰레기 줍는 거 할게요.
네.
열 체크.
아, 네.
네, 먼저 하시고 34.6도. 중건 씨 여기 밑에 들어오시면.
네. 윤준건.
혹시 중건 씨 아니세요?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행사 담당자 이제 이민영 매니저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행사 참여하시면 이렇게 선물을 드리거든요.
아.
이거 저희 탐나는 인재 창업기업에서 만든 마스크예요. 네, 이거는 이제 천연 간물 마스크인데 훨씬 예쁘네요.
아.
숨쉬기도 편하시지 않나요?
너무 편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번 행사에 참여하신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협찬받은 가방인데 평소에 플로깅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가방이거든요.
네. 네.
네, 쓰레기 담아도 다시 씻어서 쓸 수 있는 가방이라서 오늘 또 선물 드릴게요.
아, 잘 쓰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주워볼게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아, 집게도 받았어요. 장갑이랑 마대는 제가 또 챙겨왔기 때문에 따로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안내사항은 주사 바늘이나 칼 같은 거, 그리고 조금 날카로운 유리 파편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주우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저희가 이제 여기 밑에 이동을 해가지고 할 건데 돌이 이렇게 있는 지형이어서 낙상 사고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발 디딜 때도 조심하시면 좋고.
가시죠. 다 같이 하니까 또 설레네. 와, 아, 이렇게 물에 떠 있는 게 진짜 많다. 이 물 안에 있으니까 냄새도 어우 심하다. 아, 이거 주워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거 아, 무거워. 아, 무거워. 또 뭐지? 이거 보세요, 이거. 물 안에 또 가득 차 있는데.
뭐 심한 노란색이나 지금 이렇게 거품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열었을 때 터질 가능성이 커요. 좀 다른 화학물질 섞여 있거나 아니면은 소변이거나 그럴 수가 있는 가능성이 크거든요.
네. 아,
열지 않는 게 상책이고 그냥 담아놓고 그냥 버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제 마대에 담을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많이 주우셨어요?
아, 네, 조금 추웠습니다.
쓰담은 많이 해보셨어요?
아니요, 쓰담은 처음입니다.
갑자기 근데 왜 하게 되신 거예요?
이게 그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이제 플로깅이라는 게 되게 쓰담이죠.
네. 네.
그런 게 되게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관심을 갖게 돼서 한번 참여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오늘 생각보다 비닐이랑 플라스틱 쓰레기가 많더라고요.
네.
오늘 정말 운이 좋게도 날씨가 좋아서 이 쓰레기를 주우면서도 되게 재미를 느끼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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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오늘 그거 다 채우실 거죠?
네, 당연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다 채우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오! 저거 보세요, 저거. 와, 타이어가 왜 <laughs> 저기 있죠? 저건 주울 수도 없어요. 어떻게 주워야 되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진짜. 쓰담 하다 보니까 별의별 쓰레기가 다 나오네. 매니저님 많이 주셨어요?
아, 중건 씨, 저 이만큼이나 주웠어요.
제가 조금 더 많이 주운 것 같은데.
아, 비슷한 것 같은데요, 지금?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쓰레기 너무 많죠.
아, 아니 근데 이 행사 직접 기획을 하신 거예요?
네네. 아, 네, 맞아요. 저희 더큰내일센터 탐나는 인재들이랑 도내 청년들이랑 같이 뭔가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아,
그리고 오늘 디프다 제주처럼 이런 청년 크루들이 같이 할 수 있는 뭔가 이런 기회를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저기 문화도시 제주랑 같이 기획하게 됐어요.
네. 아, 네. 그럼 오늘 말고도 다른 단체들이랑도 계속 열리나요? 이 행사들이?
네, 일단은 오늘을 처음으로 시작을 해서 다음부터도 이제 계속해서 다른 크루들이랑 연락하면서 이런 기회를 계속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 평소에 매니저님은 쓰담 자주 하시나요?
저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제가 선배입니다.
<laughs>
아,
제가 많이 배우겠습니다. 같이 하시죠.
네, 그렇게 하시죠.
이게 종이컵이에요. 종이는 없어지고 이 플라스틱 막만 이렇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컵은 종이가 아니다. <laughs> 이게 절대 썩지 않거든요.
아, 혼자 주니까 심심하다. 저기 두 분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많이 주셨어요?
아, 네. 지금 많이 줍고 있어요.
쓰담은 처음이세요?
아니요. 예전에 한번 참여했었는데, 근데 이렇게 막 많은 거는 없었거든요.
예.
그냥 뛰면서 길거리 줍는 정도였어가지고, 오늘 와보니까 정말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그죠.
예.
뭐 어떤 쓰레기를 제일 많이 보셨어요?
뭐 다양하게 뭐 플라스틱 공병들도 많았고요.
예.
홍삼 캔디 이런 거 먹고 버리는 분들.
아.
본인 몸은 소중한데 그에 비해서 지구도 좀 소중하게 대해줬으면 어떨까 싶은 마음이 있어서 조금 와닿는 쓰레기였습니다.
아. 네. 아, 약간 방금 시인 같았어요.
아, 예, 가을의 기도 김현승.
네. 아. <laughs> 이제 2021년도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네, 그쵸.
2022년에는 내가 이것만큼은 좀 꼭 이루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으신가요?
개인적인 목표보다도 요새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 시기고 한데 내년에는 조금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일상으로 돌아가고 웃음을 되찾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네. 네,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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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2022년에 제주도에 있는 모든 쓰레기를 다 주워버리겠다. <laughs> 이런 소망이 있거든요.
포부가 굉장하신데 아주 좋습니다.
<laughs> 본인이 이루고 싶은 어떤, 네.
아, 본인, 저에게 좋은 사람 만나서 같이 취미도 공유하고 이렇게 좋은 일들도 함께 하는 그런 뭐 짝을 만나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인 소망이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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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생기고 현승 씨도 생기고 2022년에는 우리 행복합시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커플 데이트.
<laughs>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또 열심히 주우시죠.
네, 마지막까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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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진짜 멋있다.
이거 드릴게요. 이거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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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사람이 많으니까 한 시간밖에 안 주웠는데도 와, 진짜 많네요.
자, 여러분 이쪽으로 오실게요. 자, 하나, 둘, 셋, 김치!
김치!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새해에 뵙겠습니다. 오늘부터 쓰담쓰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